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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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맛있는 맛집을 가기 위해서 오늘 철산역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 철산역에 왔는데 우리 어디서 먹을까 지금 고민하는 중에 여기가 발견되는 곳이 있어요. 철산 감자탕에 왔어요. 네, 여기 한번 들어가서 우리 맛있는 게 얼마나 맛있고 여러분 이게 모양이 어떻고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추천 음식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 벌써 뿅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서 오늘은 철산 여기 감자탕 와서 소자를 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맛있을지 여러분을 대신해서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 대략 소자지만 거의 대짜 같아요. 가격은 얼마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2만원대 중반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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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야, 이게 소자입니다. 네, 이게 소자고, 나름대로 여기 철산에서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30년이 넘은 뭐 전통 맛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이렇게 찍어주시고, 네, 네, 이 소자의 가격은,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소자의 가격은 28,000원입니다. 대짜 같죠? 네, 양 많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제가 먹는 모습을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대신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요거를 다 찍어주세요. 네, 이렇게 국물을 풀 거예요. 네, 이렇게 고기가 푸짐한 이게 소자입니다. 네, 저는 이거 다 못 먹어서 이따가 나중에 싸갈 거예요. 남은 건 싸가서 집에서 맛있게 먹고, 이거 둘이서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주 더 가까이 찍어주세요. 이 국물이, 네, 이게 우러나는 이렇게 우와, 이게 무슨 고기가 엄청 많습니다. 네, 그럼 주변 좀 보세요. 지금 현재 저를 보세요. 지금 현재 9시가 다 돼요. 한 8시 한 40분 정도가 됐어요. 저녁. 그래서 주변 좀 봐주세요. 지금 뒤에 좀 찍어주세요. 네, 이쪽도 찍어주시고.
우와.
이런 모습. 저를 또 봐주세요. 자, 이거 얼마 또 여러분 정말 맛있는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팔팔 끓이고 있어요. 막 이거 봐요. 먹음직스럽죠? 보여드릴게요.
네, 보십시오. 우와, 지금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네, 이 모습. 이야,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이렇게 따서, 우와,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이 감자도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풀떼기도 좀 넣고, 네, 풀떼기 넣고, 네, 이런 모습. 이야, 그러면 저를 찍어 주실래요? 보실까요? 자, 그럼 제가 고기를 보겠습니다. 고기의 그 먹스러움의 고기. 뜨거, 뜨거, 뜨거. 네, 어우, 이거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자, 이 고기를, 자, 이게 고기예요. 네. 네. 이 고기는 이걸로 찍어 먹어야지 맛있어요. 아, 이렇게 이거를 넣어서, 여러분, 생방송입니다. 네. 리얼입니다, 리얼. 자, 이 고기 한 점, 한 점을, 자, 보세요. 이런 모습. 저를 이거 찍고, 네, 저를 봐주세요. 감자. <laughs> 가까이 찍어주세요. 맛이, 여러분, 맛이 끝내줘요. 이거 다 먹고 갈 수 있을까요? 맛은 너무 맛있어요. 역시 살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배불러. 여기 봐주세요. 이만큼 먹었어요. 야, 그러면 얼만큼 남았을까요? 지금 보세요. 이거 찍어주세요. 한가득 남았어요. 야, 제가 이렇게 먹고 밥 한 공기 먹고 이렇게 먹었는데, 아, 여러분, 이거 나무 싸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호출을 할 거예요. 이거 누를게요. 네. 아, 진짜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이거는 양이 대단한 겁니다. 근데 이거 싸주세요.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 네. 보셨죠? 저거 집에서 한 하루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카메라맨하고 오늘 둘이서 이렇게 여기도 찍어주세요. 이렇게 신나게 같이 이렇게 밥 같이 비워가면서 먹었어요. 근데 많이 남았어요. 이거 한 제가 봤을 때 한 3명? 아, 남자는 한 4명, 3, 4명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소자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 싸갖고 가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의 정보를 남겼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야, 이게 진짜 이렇게 싸주셨어요. 이렇게 충분히, 와, 대단하죠. 카메라맨도 놀랬어요. 야, 이거 한 끼 집에서 맛있게 먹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저는 잘 몰랐어요. 이게 30년 전통의 철산 감자탕 집이라고 합니다. 아, 나름대로 맛있게 먹었고, 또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맛있게 먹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요즘에 걱정이 하나 생겼어요. 뭐냐? 걱정이 뭐냐? 돈이 많이 들어가요. 먹방한다고 살만 쪄요. 살도 두룩두룩 찌고, 지금 먹방도 같이 한다고 하다 보니까 살도 찌고, 아, 임장을 더 많이 다녀야겠어요. 아파트 임장을 더 많이 다녀야 먹는 만큼 에너지 쓸 건데. 그리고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아시죠? 뭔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아시죠? 자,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꼭 해주시고, 자, 구독, 구독, 구독 꼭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정보 정확하게 여러분과 커뮤니케이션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드래곤아이언, 여기서 이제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잘 먹었네. 야, 진짜 너무 잘 먹고 이제 저는 이제 계산하러 나갑니다. 네. 신발이 있구나. 네, 계산해 주세요. 네, 두 명. 네. 아, 유튜버인데요. 아, 예, 이제 찍는 거예요. 아, 예, 맞으셨어요. 그리고 이거 촬영한 거 송출해도 되죠? 이거 찍어도 되죠? 어저께 예, 유튜브에 내보낼 거거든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를 이쪽에서 찍어주세요. 네, 돈이 제가 먹은 거는 갈비탕, 감자탕 소 28,000원 공깃밥 2개에서 총 30,000원어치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어서 배불러서 배가 많이 나왔습니다.
배불러.
그래서 저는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 이 철산 감자탕 30년 전통의 여기를 먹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뭐 시간 나서 한번 먹을 수 있으면 먹어도 되고요. 뭐 여기 뭐 나름대로 맛있으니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먹방 오늘의 방송은 끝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갈게요, 여러분. 전 드래곤아이언 서식스 끝!